오늘 저는 지난 제312회 송파구의회 정례회 제2차 본회의에서 진행된 은폐된 진실 송파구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10년의 판도라라는 제목의 구정질문에 이어 악취와 투기의 온상 송파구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의 민낯을 고발합니다라는 제목 아래 구의 수탁시설과 우리 주민님들의 세금이 어떻게 해서 한 기업과 그 관련된 이들의 입속을 채우는 용도로 활용되었는지 함께 추적해보고자 합니다. 2007년 3월 송파구는 폐기물 종합처리 현대화 사업 추진 계획을 수립합니다. 당해 12월 10일 관련 조례안이 우리 의회를 통과하자마자 12월 13일 송파구청은 송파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운영 사업자 모집 공고를 냅니다. 이듬해 40일간의 서류평가 및 실사를 거쳐 2008년 3월 3일 리클린 컨소시엄이 사업자로 선정이 되었고 4월 7일 사업추진 실시협약서를 체결하게 됩니다. 근무일수 기준 84일 만의 일입니다. 놀랍게도 이 회사는 공고일 직후인 2007년 12월 14일 사업자를 등록했고 협약서 기준 사업비 391억 원을 투자해 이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공정성이 충분히 의심되는 석연치 않은 출발이었습니다. 해당 시설은 가동 초기부터 악취 문제로 민원이 불거졌고 결국 처리시설의 지하 폐수 처리장은 가동이 중단되었습니다. 이 폐수를 인천으로 보내 해양 투기하는 운송비로 인해 리클린은 만성 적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2013년 자연정화 기술을 가진 주식회사 GNCA에게 지하 폐수 처리장을 위탁하고 나서야 겨우 숨통이 트이게 됩니다. 이어 2014년도에는 이음B가 225억 원을 투자해 리클린 지분의 70%를 인수하며 유상증자를 실시, 재무구조가 일시적으로 안정화되게 됩니다. 한편 2017년 호주계 금융사인 맥쿼리 캐피탈은 특수목적 법인인 리클린 홀딩스를 통해 전국 각지의 폐기물 처리업체 다수를 인수합병하게 됩니다. 폐기물 처리 사업이 지자체와의 장기 계약으로 보장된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생각한 맥쿼리는 전국의 업체들을 집어삼키며 몸집 불리기에 나섰습니다. 맥쿼리가 리클린 지분 95%를 인수하는 데 들어간 비용만 600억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덕분에 이음PE는 이 단기간에 2.1배의 차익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맥쿼리의 투자 방식은 일반적인 주식 매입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당시 리클린은 우리은행의 만기를 1년 반 앞둔 연이율 3.2%의 차입금 114억 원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맥쿼리는 리클린을 인수하며 이를 상환하고 같은 금액을 다시 리클린에 대출해주는 방식으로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연이율 15%의 고리로 말입니다. 이와 같이 이들은 리클린의 지배기업인 리클린 홀딩스에게도 연이율 11%로 113억을 대출해줍니다. 자, 기대했던 대로 이들은 거위가 황금알을 낳는 것을 보았을까요? 관해 물량이 증가한 건 2017년 맥쿼리가 리클린을 인수한 뒤부터 일어난 일입니다. 게다가 2019년 은폐수 무단 방류 사건으로 인해 타자 취급 물량을 줄여야 하게 되면서 비공식적인 관해 물량을 늘렸습니다. 2022년 23년 민선 8기 서강석 구청장 취임에 맞물려 관해 반입 물량이 급증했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다음을 볼까요?
파란색은 연도별 매출, 노란색은 음식물 쓰레기 전체 반입량입니다. 맥쿼리가 리클린을 인수한 이후로 매출이 급증했습니다. 황금알을 더 낳으라고 먹이를 많이 줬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늘어난 음식물 쓰레기 양에 비해 매출 상승폭이 가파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반면에 순이익은 오히려 맥쿼리 인수 후 마이너스로 돌아섭니다. 상식적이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철저한 조사를 통해 이유를 반드시 밝혀내야 합니다. 우리 주민님들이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으로 지불하는 돈이 다 이들에게 돌아간 셈이기 때문입니다. 고금리 대출 상황과 방만한 경영, 투자 수익을 위한 과도한 물량 반입이 그 원인이며 그 결과로 우리 주민님들은 오랜 시간 악취에 시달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리클린과 관련된 문제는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출발부터 수상했던 리클린. 공교롭게도 대부분의 의혹이 맥쿼리 캐피탈이 리클린을 인수한 이후에 발생했습니다. 이 모든 문제가 사기업인 맥쿼리의 수익 보전과 연관되어 있다면 당시에 지분 변동을 허가한 송파구청 역시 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이에 저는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지방정부의 단체장으로서 서강석 송파구청장은 작금의 사태에 대해 주민들 앞에 먼저 사죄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증거를 조작하거나 없애기 전에 빠른 수사 착수를 통해 철저하게 진상을 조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당한 수익을 취해온 리클린과 협약을 즉시 종료해야 하며 근무 중인 직원들을 고용승계해 우리가 직접 운영함으로써 쓰레기 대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도해 반입량을 줄이면 악취 문제는 말끔히 해소될 것입니다. 직면하고 있는 구의 재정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크게 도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존경하는 우리 의원님들과 주민님들의 관심이 절실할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